여름 휴가에 본가에 내려왔는데 오빠가 예비 새언니를 소개하겠다며 데려왔습니다. 근데 우리 엄마가 요리에 자부심이 엄청 강하시거든요. 동네 사람들 불러다 밥 해먹이는 게 취미일 정도예요. 그런데 이 예비 새언니 식습관이 좀 특이했어요. 첫 만남에서 해물찜을 했는데 앞접시에 잔뜩 퍼가더니 두세 입 먹고 그대로 남김. 그 대신 잔반찬으로만 밥을 먹더라고요. 엄마는 속으로 내가 해준 건 손도 안 대네 하면서도 그냥 참으셨어요. 두 번째엔 갈비찜을 했는데 그것도 엄청 퍼가더니 반쯤 먹고 또 남김. 이유를 물어봤더니
제일 좋아하는 건 아껴 먹다가 다른 거 먹다 보면 배불러서 남겨요.
라고. 근데 진짜 웃긴 건 반찬은요, 계란말이 10개 중에 혼자 절반 이상, 메추리알도 거의 다 먹어버림. 우리 가족은 젓가락 들기도 전에 싹 없어져 버렸습니다. 마지막은 엄마가 심혈을 기울인 해신탕. 전복, 문어, 버섯 다 골고루 덜어줬는데 또 다 남겨놓고는 오히려 남은 문어랑 살점은 싹 긁어 자기 그릇에 모아둬요. 결국 또 남겼습니다. 엄마는 하루 종일 하소연하셨어요.
아껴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식탐이야. 먹지도 못할 걸 왜 그렇게 욕심내서 덜어? 음식 해준 사람 생각도 없고.
저도 보면서 이해가 안 된 게 진짜 아껴 먹는 거라면 끝까지 먹던가 왜 매번 남기냐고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냥 별거 아닌 식습관일까요? 아니면 진짜 결혼 반대할 정도의 문제일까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